제2장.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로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은 자가 없었나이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할렐루야. 네, 이른 새벽 우리 주님 전에 오신 믿음의 성도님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다니엘서 2장에 있는 말씀은요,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바벨론 제국은 당시 아주 아주 큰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였죠. 그리고 그 나라의 최고 권력자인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세상을 호령하는 통치자이죠. 부족함이 없는 권세를 가졌고 정말 많은 것들을 다 누리고 있는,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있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왕에게 정작 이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이 불안과 번민은 통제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 성경에서 1절의 말씀을 보면 왕이 꿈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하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죠. 여러분, 이는 이 세상의 화려함 뒤에 감춰진 인간의 근원적인 연약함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부귀영화 다 누린다고 해도, 큰 권력을 가진다라고 해도 그의 속은 연약함과 그러한 불안과 불신앙으로 이 삶이 굉장히 정신적으로 어려운 삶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꾼 꿈이 평범한 꿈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즉시 바벨론에 있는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 갈대아 술사들을 명령해서 이 왕궁으로 부르죠. 이들은 당시 최고의 학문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고 또 신비주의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었고, 그리고 오늘날로 치면은 최고의 엘리트 집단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뭐 별을 연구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철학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뭐 무당들도 있을 거고, 모든 그러한 사람들을 그런 전문가 집단들을 불러 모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은 그들에게 단순히 꿈을 해석하라라고 명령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맞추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꿈을 꾸었고 그 꿈이 무엇인지 어떻게 된 것인지를 설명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 세상의 권력의 속성을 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세상은 불안할 때 타인을 압박합니다. 이 권력자가 자기가 불안과 불신앙에 쌓여 있을 때 이게 압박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무리한 요구를 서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왕은 꿈을 알려주지 않으면서 해석을 내놓으라고는 모순적인 명령을 내리죠. 이는 인간이 가진 지식과 자신들이 가진 모든 학문이 얼마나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께 있어서는 어리석은 것이라 라고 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무리 높은 지위와 이 방대한 지식을 쌓아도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흔드시면 인간의 가지고 있는 모든 지혜는 무용지물이라는 겁니다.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인간은 자신의 꿈조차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러한 번민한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성경은 여전히 여실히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세상의 자격증, 인맥, 재력, 아무리 그러한 것들이 다 갖춰진다고 하더라도 이 인간의 근원적인 번민 그리고 괴로움은 해결해 줄 수 없다라는 것을 성경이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니엘은 이 위기 속에서 세상의 지혜자들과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뿌리는 세상의 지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뿌리는 하나님께 있었다라고 하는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내용으로 살펴 들어가면 이 왕이 그들을 압박합니다. 그러한 압박이 거세지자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좀 당황을 하죠. 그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왕이시여, 좀 꿈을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시면 우리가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반복해서 애걸을 하지만 왕은 그들이 시간을 벌려 한다며 오히려 분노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들의 입에서 충격적인 고백이 나옵니다. 이 11절의 말씀을 보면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이 세상에 없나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요, 이 세상에 있는 학문, 종교와 철학의 모든 무용지물을 선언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들이 믿었던 신들, 그들이 믿었던 우상은 인간의 어떠한 위급한 이러한 현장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개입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신의 이름을 빌려서 권세를 누렸죠. 무당짓을 하고 우상숭배를 하고 많은 부귀영화를 누렸지만 정작 이 세상의 위기와 왕의 요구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용지물과 같은 무력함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거는 인간의 생사가 걸린 문제에 있어서는 불가능하다. 그것이 바로 그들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들의 능력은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 바벨론의 술사들은 이 육체와 함께 살지 않는다라고 하는 표현을 지죠. 이는요, 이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과 굉장히 대조를 이루는 말씀입니다. 뭐냐면 우리는 요한복음 1장 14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라고 하는 말씀과 대조적인 말씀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운명을 바꿔 버렸다라는 거예요. 이 우리 바벨론에 있는 그러한 신접한 자들, 지혜자들은요, 이 세상을 어떠한 영향도 끼칠 수 없는 무용지물과 같은 것을 섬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우상은 이 세상에 아무 영향도 주지 못합니다. 돈과 권력 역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 역시 왕의 그 마음 하나조차도 다스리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해결책이 없다고 포기할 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우리가 이 세상의 지혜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임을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이죠. 이 왕은 그 대답에 분노했습니다. 그 분노가 극에 달했고 바벨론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당장에 몰살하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 명령에는 왕의 음식을 거부하고 거룩한 뜻을 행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그 지혜자들 안에 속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3절은 왕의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라고 끝을 맺는 것이죠. 이 다니엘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매우 억울한 일입니다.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도 아니고 이방 술사들, 그러한 지혜자들의 무능력함 때문에 죽을 위기에 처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도가 여전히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실제적인 모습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타락과 실패로 인해서 고통을 함께 겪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도자가 잘못된 판단을 해도 우리는 똑같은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경제의 위기, 질병, 사회적인 혼란은 성도라고 해서 비켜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이 상황에서 비명을 지르거나 두려워하거나 숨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왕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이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세우실 기회임을 직관적으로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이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의 풍랑 속에서 만났던 그 배 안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 있었죠. 우리 다 죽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안심하라 라고 외쳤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많은 휘몰아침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는 안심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위기 속에서 성도들은 그 믿음을 발휘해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가져야 하는 교훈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제국의 왕이 다 가지고 있는 그러한 권력자가 얼마나 번민하고 이 세상의 지혜자들이 얼마나 무기력한 건지에 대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무고한 이들의 죽음 앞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은 이 세상의 적나라한 풍경을 보여주고 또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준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에게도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와 함께 살지 않는 그런 신들 때문에 이 세상의 우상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돈, 권력 이런 것들을 우상으로 여기고 살아가고 여러 가지 잡신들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은 무용지물이다라는 것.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영향을 주지 못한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 세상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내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풍랑과 같은 어려움이 있어도 성도들은 믿음을 발휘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줄 우리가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과 또한 이 세 친구들의 믿음처럼 더욱더 믿음을 굳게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거룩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